집 우물. 우리 집 우물은 일 년에 한 번 바닥을 쳤다. 그 해 수확한 밀을 빻기 위해 새벽부터 밀을 일었다. 큰 대야에 물을 길어 올리면 오후 서너 시경에 몇 가마 밀을 다 일즈음 우물이 바닥을 드러냈다. 어둠 속에서도 일렁이며 푸른 별빛을 살려내던 우물이 모로 돌아누웠다. 우물이 바닥을 보이면 그 위로 지나는 구름이 잠시 그늘을 솟고 갔다. 우물가 백나무는 기운이 떨어지고 장독대 항아리도 서늘한 침묵을 쓰고 웅크렸다. 그날 밤 잠이 오지 않는 나의 귓가에 집이 어둠 속으로 강물 끌어당기는 소리 들렸다. 집은 신음소리를 내며 밤새 허기를 채우려 달빛을 빨아들였다. 그 밤 나의 꿈속으로는 별들이 소리를 내며 부서졌다. 내 겨드랑이에서 날개가 자랐다. 한밤 내 하늘을 날다 새벽에 깨어나면 내 아랫부분이 이슬에 흠뻑 젖어 있었다.